자, 그러면 제8회 가온차트 뮤직 어워즈 올해의 롱런 음원상 지니지니가 발표해볼까요? 아, 지니지니도 이 오빠들 엄청 엄청 좋아해. 바로 초초령 iKON!
네, iKON 축하드립니다. iKON의 사랑을 했다는 경쟁 이후 국내 모든 주요 음악 차트에서 1위를 휩쓸었는데요.
사랑을 했다는 44 12주를 진행하며 6주 연속 1위를 차지하였으며 10월 3주 연속 지금 레시피를 기록을 세웠죠. 이번 수상 새로진이와 축구명 iKON이 아주 이상적인 만남인데요. 네, iKON 여러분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Get ready? 88. 네, 올해 롱런 음원상을 받은 iKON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일단 첫 번째로 iKONIC 너무 고마워요. 저희가 받는 모든 상들의 원천이면서 여러분들에게 받는 영감 덕분에 만들어진 음악이고 그 음악으로 저희가 한 해 동안 가장 긴 사랑을 받은 음원으로 선정이 됐는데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네, 그리고 사실 어린 친구들에게도 굉장히 고맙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 아이의, 그 친구들의 이제 뭐 잠깐이나마라도 기억 속에 저희가 존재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기쁘고 뿌듯하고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사랑을 했다가 작년 1월에 나온 노래인데 진짜 1년 동안 사랑을 많이 해주셔서 네, 아직까지도 너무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있고요. 진짜 이 상은 저희가 아닌 저희를 사랑해주신 그리고 저희 노래를 들어주신 분들이 받아야 되는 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1년 내내 여러분들께 사랑받은 노래는 iKON의 사랑을 했다였습니다. 1월에 음원을 냈는데 지금까지도 예, 정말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고 있죠.
네, iKON이야말로 진정한 떼창 신드롬이었죠. 이제 막 말을 시작한 꼬마부터 머리 희끗한 할머님들까지 모두가 사랑한 노래가 바로 사랑을 했다였어요.
맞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상이 그 어떤 상보다 값진 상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여러분의 일상에서 항상 불러주고 그리고 오랫동안 기억에 남으니까요.
반갑습니다. 자, 의미 있는 수상을 한 iKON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이제 11월의 음원 퀸의 무대를.